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1년 2월 25일입니다. 새벽 1시 3분입니다. 어제는 온 세계가 타이거 우즈의 교통사고로 뒤덮였습니다. 세계를 가장 충격에 빠뜨린 것은 부상사고였습니다. 이 유명 인사의 부상이 이렇게 큰 뉴스가 된 예는 한 번도 없었을 것입니다. 마치 어떤 국가 원수가 암살된 것처럼 이렇게 크게 보도가 된 것은 타이거 우즈가 지난 한 24년 동안 세계를 감동시키고 골프를 참여자 기준으로는 세계 최대의 스포츠로 키웠으며 수많은 젊은 사람들이 타이거 우즈를 닮겠다고 해가지고 골프 선수가 되는 등 골프를 가장 흥행에 성공한 일종의 사업으로 만든 사람이죠. 골프 그 자체였습니다. 흔히 타이거 우즈를 한국에서는 <clears throat> 골프 황제라고 하는데 이분의 별명이 또 하나 있습니다. King of Comeback입니다. 재기의 왕입니다. 그동안에 수술을 받은 횟수가 11번입니다. 지난달에도 등 수술을 5번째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재기를 했습니다. 한 번, 두 번 재기한 게 아니고 11번 재기한 사람입니다. 이번에도 그럼 재기할 수 있느냐? 이번은 상당히 심각합니다. 차량 전복 사고로 다리에 복합 골절상을 입었는데 로스앤젤레스 카운티의 하버 UCLA 의료센터에서 장시간 수술을 받았습니다. 이 의료센터 최고 책임자인 아니시 마하잔 박사는 타이거 우즈의 트위터를 통해서 상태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타이거 우즈의 오른쪽 정강이 뼈와 종아리 뼈 여러 곳이 산산조각이 나며 부러졌다. 정강이 뼈에 철심을 꽂아 부상 부위를 안정시켰고 발과 발목뼈는 나사와 핀으로 고정했다. 수술로 깨어났고 수술 후에 깨어나서 현재 병실에서 회복 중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정강이, 종아리, 발목뼈 여기 이런데 나사 박고 철심 박았다고 하니까 지금 45살 나이를 고려할 때 골프 선수로 계속 뛸 수 있느냐 하는 것은 상당히 의문시 된다는 게 전문가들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주요 언론도 타이거 우즈가 지난 20여 년 동안 얼마나 좋은 성적을 거두었느냐, 얼마나 어려움을 극복했느냐 하는 이야기를 중심으로 하는데 꼭 가만히 듣고 있으면 이게 추모사를 읽는 기분이 듭니다. 일단 컴백하기가 어렵다는 걸 전제로 해가지고 타이거 우즈를 띄우고 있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런 위대한 선수와 같이 동시대를 살아간다는 것은 크나큰 이 즐거움입니다. 저는 골프를 치지 않습니다. 그러나 골프 방송, 특히 타이거 우즈가 나오는 방송은 빠짐없이 봤습니다. 타이거 우즈가 맨 1997년 제가 보스턴에서 하버드에서 연수를 하고 있을 때인데, 그때 스포츠 클럽에 가서 타이거 우즈가 마스터 대회 마지막 라운드에서 큰 차이로 우승하는 것을 보면서 타이거 우즈와 만났고, 2년 전 2019년 4월 미국 스포츠 역사상 가장 위대한 컴백으로 알려진, 위대한 재기로 알려진 마스터 대회에서의 우승, 15번째의 메이저 대회 우승 장면도 지켜보았습니다. 타이거 우즈 뿐만 아니라 이 테니스의 로저 페더러, 제가 좋아하는 사람 기준입니다. 그리고 권투의 무하마드 알리, 이 야구의 엘버트 푸홀스, 행크 아론, 미키 멘틀, 윌리 메이즈, 이런 선수들을 지켜보면서 벌써 저도 나이가 70대를 넘겼습니다만은 이렇게 살아왔다는 게 그렇게 지나놓고 보면 흐뭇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분들이 없었으면은 인생이 삭막했을 것 같은 느낌 들어요. 제가 특히 좋아하는 사람은 타이거 우즈 외에는 모하메드 알리입니다. 그리고 미키 멘틀이라는 뉴욕 양키즈 선수가 있었는데 이 세 사람은 다 위기를 극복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어려움을 극복하면서 더 위대해진 선수인데, 특히 모하메드 알리는 1967년에서 1970년 사이에, 그러니까 3년 동안 이 군대 안 가려고 기피를 하다가 <coughs> 선수 자격을 박탈당해가지고 3년 동안 쉬었습니다. 제가 제일 아쉬워하는 게 역대 가장 위대한 권투 선수로 꼽히는 모하메드 알리의 전성기 3년을 우리가 놓쳤다는 겁니다. 그 3년 동안 모하메드 알리가 뛰었으면 얼마나 멋지고 아름다운 권투를 했겠느냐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좀 억울하다고 그럴까요? 너무나 아쉽습니다. 그때 월남전이 한참일 때 이 반전 운동의 영향을 받은 이 모하메드 알리가 나는 베트콩과는 아무 유감이 없다면서 병역을 기피했습니다. 그러다가 1970년에 다시 돌아와서 71년에 그 유명한 모하메드 알리 대 프레이저 시합에서 모하메드 알리가 졌다가 그 뒤에 조지 포맨과 저 아프리카에서 싸워가지고 KO로 이기고 하는 이런 과정, 돌아온 모하메드 알리는 그 전에 보여주지 못한 아주 강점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맷집이 강하다는 겁니다. 아, 모하메드 알리 같으면 아주 미들급처럼 그렇게 가볍게 풋워크를 하면서 속사포를 발사하듯이 잽을 치는데 컴백했을 때는 그 스피드를 놓쳤어요. 그 대신 맷집이 좋아서 여간 맞아가지고는 KO 당하지 않는, KO 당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만은 다운 당한 적은 한 번 있죠. 그것은 이 챔피언 된 이후입니다. 그걸 다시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결국은 이게 파킨슨씨 병으로 너무 일찍 죽었는데, 하여튼 타이거 우즈, 마이클 조던, 이 행크 아론, 윌 메이스, 베이브 루스, 베이브 루스는 뭐 저희 세대가 아닙니다만, 이 저희 수첩에도 타이거 우즈 시합을 보고 글을 적어 놓은 게 꽤 있습니다. 그거 몇 개를 소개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2018년 9월 24일에 썼던 글입니다. 2018년 PGA의 마지막 시합인 페덱스컵 최종전에서 우승한 타이거 우즈는 2013년 이후 처음으로 우승컵을 들어 올렸다. 올해 브리티시 오픈과 PGA 챔피언십 경기에서 우승할 뻔하였다. 하였던 우즈는 이로써 PGA 80승을 거두었다. 잭 니클로스를 앞서는 역대 2위의 기록이다. 샘 스니드가 82개로 1위, 우즈는 43세에 화려한 재기를 한 것이다. 나중에 타이거 우즈가 샘 스니드와 같이 <clears throat> 같은 PGA 우승 82개를 기록을 했습니다. 2009년에 스캔들에 휘말리고 그 이후 이혼하고 4번이나 등 수술을 받아 재기불능이라는 말도 들었던 타이거 우즈의 환한 웃음을 정말 오랜만에 보았다. 이스트 레이크 골프 클럽에서 열린 이번 시합에는 세계 톱 랭킹 20명 중 18명이 참가하였다. 오늘처럼 3스트로크 이상을 앞서면서 최종 라운드를 시작한 시합에서 우즈는 23전 23승이다. 승부에 강하다는 거죠. 메이저 14승의 기록을 가진 여기에 플러스 1이 되었습니다. 지금 15승, 가장 위대한 마무리 선수라는 별명을 갖고 있다. 1위로 시작한 마지막 라운드에서는 거의 지지 않는다. 평정을 유지하면서 집중하는 덕분일 것이다. 오늘도 시종 심각한 표정이었다. 관객들이 악수를 하자고 손을 뻗어도 무시하고 경기에만 집중하였다. 우즈는 무하메드 알리, 마이클 조단, 베이브 루스와 함께 스포츠의 안팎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친 선수일 것이다. 우즈는 지금까지 17억 달러를 벌어들여 마이클 조단에 이어 이 부분 역대 2위다. 우즈는 오늘 매우 어려운 경기였다면서 지난 수년간은 그렇게 쉽지 않았다고 울먹였다. 2008년 이후 우즈가 슬럼프에 빠졌다고 하지만 이 기간 가장 많은 우승을 한 이는 오늘 페덱스컵 종합 우승이 결정된 저스틴 로즈와 우즈다. 각 18승을 했다. 이 가장 어려운 거, 타이거 우즈가 2008년 전과 후가 완전히 다른데 후에도 2018년 기준으로는 가장 우승 많이 한 두 선수 중 한 명이었다는 거죠. 얼마나 위대하느냐 이거죠. 1999년부터 2007년까지는, 그러니까 8년 동안에는 매년 평균 6개의 타이틀을 가져갔던 우즈다. 올해가 시작될 때만 해도 우즈는 영 감이 안 잡힌다는 말을 하곤 했다. 태국인 어머니와 흑인 아버지 사이에 태어난 그는 많은 어록을 남겼다. 이 타이거 우즈가 남긴 어록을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역시 이 위대한 선수들은 뭔가 생각이 다릅니다. 이 몸에서 나오는 힘뿐만 아니라 이 정신에서, 아니 영혼에서 나온 힘이 위대한 선수를 만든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타이거 우즈가 한 말입니다. 내 부모가 가르친 것이 있는데 절대로 남의 기대에 맞추려 하지 말라는 것이었다. 너는 너의 인생을 살아야 한다. 너는 너의 기대에 따라 살아야 한다. 이게 타이거 우즈를 위대하게 만들었다고 봅니다. 자신을 찾아라는 겁니다. 주체성. 주체성을 찾아라.
이거 비교가 될지 모르겠는데요. 요새 이 미스 트롯에 아주 인기를 끌고 있는 9살짜리 김태연이 있지 않습니까? 김태연. 바람길이라는 노래를 불렀는데 그 바람길을 부르기 전에 장윤정 씨가 그 노래를 부르겠다고 하니까 말렸어요. 그것은 감정이 들어가야 되고 이별을 해본 사람이라야 부를 수 있다고 했더니 이 김태연이가 이것저것 생각하더니 마지막에 그래도 이 노래 부르겠어요 하면서 불렀어요. 장윤정의 노래보다 훨씬 더 좋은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 고집, 타이거 우즈가 한 이 말이죠. 아버지가 바로 잘 가르쳐 준 거죠. 남 따라하지 마라. 남 따라하지 마라. 너는 너 인생을 살아야 한다. 그리고 너는 너의 기대에 따라 살아야 한다. 남의 기대에 맞추지 마라 이겁니다. 이거는 인생의 큰 교훈 아니겠습니까? 경험에서 배우는 것, 좋든 싫든 그리하여 장래의 게임에 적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경험에서 배워야 된다. 인내가 오늘 성공의 열쇠였다. 몇 개의 나쁜 샷이 있었지만 중요한 퍼트에서는 성공하였다. 실패를 하더라도 희망을 잃지 않고 끝까지 가면은 행운이 온다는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내가 후광, 아우라가 있는지 없는지 나는 모른다. 나는 오직 이기려고 애쓸 뿐이다. 이기려는 데 대해서 모든 걸 이기는 데 대해 이기는 거에 집중하고 모든 것을 희생한다는 거죠. <clears throat> 영어로 이런 이야기 했습니다. It will always be the ball and me. 거기엔 항상 공과 나뿐이다. 이 골프의 어떤 비정함을 이야기한 거 아니겠습니까? 또 <clears throat> 저 수첩에 있는 타이거 우즈 이야기가 있는데 이건 또 로저 페더러와 같이 있네요. 2007년 9월 10일에 썼던 글입니다. 세월이 많이 흘렸습니다. 2007년이니까 벌써 14년 전에 썼던 글인데요. 오늘 BMW 골프 대회에서 타이거 우즈가 US 오픈 테니스 대회에서 로저 페더러가 우승했다. 현재 세계 스포츠계에서 가장 압도적인 자리에 있는 사람이 이 두 사람이다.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나서 두 사람의 우승 과정을 지켜보았다. 그래서 제가 한번 메모를 해봤습니다. 로저 페더러와 타이거 우즈의 공통점은 뭐냐? 첫째, 형식에서 내용이 우러난다. 두 사람의 공통점은 자세가 단정하고 표정이 절제되어 있으며 폼이 좋다는 점이다.
내용에서 형식이 우러나는 경우도 있지만 형식에서 내용이 우러나는 경우가 더 많을 것이다. 2. 경기에 임하는 태도가 진지하고 침착하며 예의가 바르다. 쉽게 웃지 않고 불리하다고 화를 내지 않는다. 평상심을 유지한다. 세 번째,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다. 그렇게 버티면 잘 나가는 상대가 실수하여 길을 열어준다. 네 번째, 말도 잘한다. 간단하게 우승 소감을 밝힐 때 지어서 하는 말이 없다. 결론적으로 신사다. 신사의 필수 과목이 스포츠인 이유를 알겠다. 송복 연세대 명예교수는 한국 사람들은 <clears throat> 가방끈은 긴데 글끈이 짧다고 말한 적이 있다. 인문적 교양이 부족하니 글을 잘 못 쓴다는 뜻이다. 송 교수는 또 학생들은 인내심이 부족한데 이를 고치는 방법은 스포츠 종목에서 하나, 악기 하나를 할 줄 알아야 한다고 했다. 스포츠와 악기 연습을 통해서 끈질김과 집중력을 배양할 수 있다는 것이다. 뭐 이렇게 <clears throat> 썼던 글을 하는데, 그래도 저는 타이거 우즈의 King of Comeback, 재기의 왕이란 말을 믿고 싶습니다. 이번에도 어떤 형식으로든지 재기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재기한다는 건 이 말이죠. 이제 엄청난 수술을 했으니까 몸을 되찾았을 때 선수로서 뛸 것이냐, 아니면은 코치로서 뛸 것이냐, 아니면은 골프 관련 사업을 할 것이냐, 아니면 단체장이 될 것이냐, 여러 길이 열려 있지만 결국 골프와는 떠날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살아있는 한 골프를 떠날 수도 없고 떠나서 존재할 수도 없는 사람이 타이거 우즈가 아니겠느냐. King of Comeback 이란 말을 다시 한번 증명해 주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